Two piece 5.64 캐럿 나오네. 두 개. 차보라이트 5.64 캐럿이고
그 큰 거는 캐럿에 얼마씩 해요, 그게?
3.62 캐럿. 요거는 물건 좋네. 3.62짜리 사이즈를 재봐야 되겠는데 잠깐만요. 큰 애가 3.6이고
3.5랑
3.5, 3.59. 컷이 좋네. 작은 애는 브라운관 커팅. 딱 2캐럿 나오네. 3.62, 2.0. 합계 달아보자. 합계하니까 5.61이 나오네. 5.61 캐럿이라.